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온전하게 감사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시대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세계 속에 전쟁이 있고 미국의 보호무역과 관세 전쟁으로 세계 경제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기후 변화로 인해서 예측할 수 없는 이상 기온들이 일어나고 자연 재해들이 빈번해졌습니다. 이처럼 경제적 불안, 물가 상승, 사회적 양극화, 관계 단절, 인간성의 상실 등, 그래서 우리 주변에는 계속해서 불평과 절망이 넘쳐나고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이처럼 모든 것이 무너질 때 그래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야 하고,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에서 나타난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합니다. 성경 말씀 하박국서 삼 장은 세상의 모든 공급이 끊어진 마침 그 하박국 시대에 나라가 망해가고 전쟁이 휩싸였던 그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며 감사하는 절정의 신앙 고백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아멘. 인간적으로 본다면 감사의 이유가 남아있지 않다라는 표현인데, 감사는커녕 원망과 절망이 터져 나올 만한 그런 현실의 모습에 대해서 철저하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자, 그런데 바로 반전이 일어나요. 십칠 절 말씀은 이렇게 처절하게 다 없어져 버렸다라고 표현하지만 바로 다음 절에서 하박국은 반전의 고백을 하고 있다는 거죠. 히브리적 의미로 보면 이것은요, 의식적으로 기쁨을 선택했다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즉 감정의 표현이 아니에요. 이건 믿음의 결단이에요. 이 절망적이기 때문에, 현실이, 상황이 절망적이기 때문에 더욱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감사의 이유를 하나님에게서 찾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세상 속에서 우리는요, 자꾸 감사할 조건이 있을 때에만 감사하려고 해요. 그러나 성경은 감사가 선택이 아니라 태도라고 말합니다. 감사는 결과가 아니라 원천에서 흘러나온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에 말씀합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지금 우리의 삶에도요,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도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이런 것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에 하나님을 바라보시라는 거예요.
이 시대의 불신, 불안, 분노, 두려움, 절망 가운데서도 우리의 입에서 감사가 터져, 터져 나올 수 있다면 그 세상의 어떤 메시지보다 강력한 주님의 능력이 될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으로 인해서 감사할 수 있는 참된 믿음과 영적인 감각이 여러분의 심령에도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